밥 먹었어요?
네, 아까 햄버거 먹어갖고.
롯데리아 거?
네.
콘샐러드 시켰어 안 시켰어요?
말고 다른 사이드 3개.
역시 치즈 스틱 들어가나요?
<laughs> 아, 당연하죠. 오징어링.
하나 또 뭐 치킨 너겟 같은 거 시켰죠?
어떻게 알았지?
척이면 척이지.
<laughs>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셔야 돼요. 지금 참여하신 분은 고인물이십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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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부담 드리는 건 아니고 일단은 적을 보면 다 잡아요. 부담 전혀 안 되죠.
너무 부담 주시는데.
<laughs> 잘하잖아. 왜 그래? 아, 너무 겸손하시네.
하플님이 잘하시니까 이번 판 하플님 킬당 햄버거.
이번 판 절대 부담 갖지 마요.
벌써부터 부담이 오는데?
아니야. 전혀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부담 아니고 그냥 우리 또 이 같이 참여해주신 분이 킬할 때마다 제가 또 5,000원을 벌어갈 수 있다고 이렇게 미션을 주셨네.
네. 네.
나 또 감동받으라고 한 30kill 하면 나 진짜 확 죽어버린다.
아, 이거. <laughs>
잠깐만. 너 글로 가지 마요. 떨어졌어. 비상호출.
아, 네네.
이쪽도 온다. 보여요? 버기 타고 있어.
네, 네.
쟤네 장부죠?
네, 잠깐만요.
스트롱님 나 믿어. 스트롱님 나 믿어. 리드 샷 해줘야 돼. 넘어갔다.
아, 올라갔어요.
넘어갔어. 올라온다. 차 올라오는 소리.
아, 내려갔어요.
세웠어. 세웠어.
앞에도 있다. 어, 뭐야, 와!
이거 어쩔 수 없어. 우리 아까 처음에 있었던 그 집으로 가야 됐어.
아, 네, 알겠어요.
차 왔어요.
들어갈게요.
한 팀 들어옴. 한 팀 들어왔어요. 나 근데 살짝 뺐어. 피가 없어서.
네.
이 집 밀어야 될 것 같기는 한데. 한 명이 안 보여. 한 명은 왼쪽이 저쪽에 있는데 다른 한 명이 안 보이네요.
아,
한 명 2층에 있을 수도 있어요.
좀 붙을게요. 차 타고.
네.
어디 빠진 것 같아.
한 명은 죽었네. 한 명은 죽었고 한 명 있어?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창문 깨져 있다. 있어 있어. 잡았어.
차 소리?
오토바이
뒤에 차도 왔어요?
하나 다운.
Nice!
끝, 끝, 끝.
2kill! 또 와요.
네.
앞쪽까지는 진행을 해야 될 듯? 이거 능선을 먹어서 올라간 다음에 저 위에 자리 잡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거든요.
네.
저기 해우소 있는 거 알죠? 앞에. 저 따라오세요.
아, 네.
예.
알아요.
그쪽 해우소를 밀어야 될 듯?
아, 머리 맞았는데, 까비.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어이, 네.
내가 한번 왼쪽으로 크게 돌게요. 저 친구 먼저 같이 밉시다. 내가 양각 잡을게.
저 뛰어가는 중.
오케이, 좋았어. 안 돼! <laughs> 내가 잡으면 안 되는데 갑자기 가슴 아파.
글라이드 소리.
쟤 하강하는 거 잘못 배움. 수직으로 꽂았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나한테 와봐. 여기 있어. 이거 키 좀 뺏어줘. 이거 제발 키 좀 뺏어줘. 여기 있어. 저거 잡아, 저거. 그냥 <laughs> 그냥 잡아버려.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laughs>
빨리 잡아버려. 아, 여기 왔다.
어디 왔어요?
355. 술탄 터지는데. 술탄 온다, 술탄 온다.
네.
여기, 여기, 여기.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너무 잘했다. 정신없어도 견뎌. 이거 붙어가지고 쟤네 밀고 여기 먹어야 되거든요. 나이스. 라스트 하나.
밑에, 밑에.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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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Nice, nice, nice. 아, 마지막 개피인데.
아! 아이고. 아, 죄송해요. 그거 못 봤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잘했어요.
어. <laughs> 추적 나왔다, 추적. 2대1인가? 저 어그로 갔다. <clears throat>
아, 저게 bounding이 되네 자꾸.
오른쪽 있다. 나이스. 앞바위까지 붙었어요? 바로 앞에. 예. 불 붙었다, 저거.
아, 설마. 아, 저기로 간 거야? 아, 망했네. 어떡하냐 이거.
나이스. <laughs>
하지만 먹어버렸지. 두 총이니까.
<laughs>
<laughs>
6킬 1어시 했어요.
저도 딱 7kill. 우리 비슷하게 했네. 나이스.
아, 즐겁게 잘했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다음에도 또 참여해주세요.
나이스.
나이스 치킨.
많이 기다렸죠?
아, 괜찮아요. 재밌었어요, 보면서. 근데 기다리다가 약간 목 빠질 뻔해갖고 지금 목 약간 달랑달랑해진 것 같은.
어, 진짜?
<laughs>
너무 무서운데? 거의 그냥 좀비 영화인데? 새벽에 젖은 줄 알았잖아.
잠시만요. 친추해도 돼요?
친추? 스팀 어차피 안 한다면서 친추를 왜 해? <laughs> 아니.
그냥 영광이잖아. 친추는 하게 해줘.
이거 친추나 이 디스코드를 안 하는 게 내가 가끔 녹화할 때 있잖아요. 접속합니다 이거 뜨는 그게 있어가지고.
아, 저 접속 안 해요. 초대도 안 해요.
<laughs> 응, 안 해?
<laughs>
저하고 혹시 나이대가 비슷해요?
네. 근데 하스님보다는 어려요, 제가.
그건 강조를 너무 하는 것 같은데 방금? 악센트가 들어갔어. 하스님 보다는에서 악센트가 좀 세게 들어갔다.
아, 들켰나?
어디 가고 싶어요?
<laughs> 저요, 사람 없는데. 무서우니까.
그 혹시 적을 보면은 데시벨이 높아지나요?
네, 안 높아져요.
뭐 두성을 쓰거나 흉성을 쓰거나 그러진 않죠? 적을 봤다 그래서.
아, 가끔 이제 갑자기 튀어나오면 욕 나올 때 있는데 자제해 볼게요.
아, 뭐 아니 그럴 때는 뭐 해도 돼요. 순간적으로 나오는 거니까 괜찮아. 상관없어요. 어차피 편집자님이 그거 다 삐 소리로 다 넣어줘요. 이미지 관리 다 해줘.
그러면은 많이 해도 돼요? 그 삐 처리가 계속 막 말하는데 계속 영상에 삐밖에,
그건 아니돼요. 그거는 영상이 없어. 그거는 삐삐 영상이지.
<laughs> 영상에 삐밖에 없어.
그거는 누굴 보내려고 지금.
아, 다들 재밌어 해주시니 기분이 좋군. 저 채팅도 보고 있어요.
듀오 하면서 채팅 보시는 분들 있더라고.
네, 궁금해가지고 패드로 지금 하스님 화면 띄워놓고. <laughs>
<laughs> 유튜버 아니야, 유튜버? 아, 뭐 BJ야 거의.
진짜 BJ면 좋겠다. BJ 할 만큼의 지금 장비와 입담과 다 있는데 실력이 없어.
다 돼 있네, 다 맞췄네.
<laughs>
<laughs> 입담이 좋은데, 입담이.
저 이거 방송이라서 텐션 좋은 척하는 거예요. 원래 엄청 낯가리고, 네, 엄청 조신하고 조용하고.
조심해요. 모두 다 거짓말이야. 다 거짓말이야. <laughs> MBTI가 뭔데?
MBTI 완전 대문자 I예요, 저.
대문자 I라고? 아, 전혀 아닌데?
네.
완전 E인데?
아, 진짜 대문자 I예요. 근데 텐션 조절은 가능해요. 약간 이렇게.
그러면 I 다음에 다 뭔데요?
하스님 먼저 말해주면 알려줌. 맨날 MBTI 물어볼 때마다 HOTS 막 이러고.
<laughs>
<laughs> 이제 안 물어봄.
정답. 내 MBTI는 HOTS야. 하스. 나만 갖고 있어, 특별해.
응, 그럼 나는 CUTE.
이렇게 가자. 아, 거짓말 하지 마. E가 빼야지. CUT겠지. 컷. 컷. 싸울래요? 아니면은 뭐 하고 싶어요?
하스님이랑 얘기만 하면 돼요, 저. 지금 배그가 중요한 게 아님.
<laughs> 진짜. 캐릭터 아주 확고해. 아주 좋아.
지금 배그가 중요한 게 아님. 최대한 오랫동안 살아남으려고 미라마 하자고 함. <laughs> 맵이 넓으니까.
<laughs> 오케이. 여기 들어가요. 뭐야? 소리 들었죠?
뭔 소리야? 네. 아, 씨, 깜짝이야.
방금 C라고 한 거죠? 10이 아니고.
아니, 아니, 아니.
나 숫자 10을 외치는 줄 알았어, 갑자기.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저 기억이 안 나네요. 저 말 안 했어요.
<laughs> 총을 어떻게 그런 총 갖고 있어?
<laughs>
진짜 배그가 중요하지 않군요.
네.
<laughs> 오랜만에 이런 캐릭터를 만나가지고
아, 하스님이랑 얘기하면서 꿀 빨다가 이제 치킨 떠먹여주는 거 먹으면 됨.
<laughs> 꿀 빨다가 먹으면 된대. <laughs>
아, 이거는
잘했어, 그래도. 배그 하면서 뭐뭐 템 먹었는지 기억 잘 안 나죠?
네.
대화하려고 온 거야, 그치?
하스님이랑 통화 한번 하겠다는 이 목표로 팬심으로 온 거죠.
아. 요즘 접속률도 최고, 댓글도 매번 달아주네. 다 알고 있죠.
맞아, 맞아. 내가 최고지?
짱이야, 짱. 진짜 최고야.
<laughs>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빨리 해주세요. 핫스TV 군무원 시험 봐서 들어가는 거예요. 무기계약직도 있어요. 맞아.
아, 나 내가 시참하는 줄 알았어.
<laughs>
<laughs> 내가 시참하는 줄 알았어.
아, 이거 댓글 읽는 거 재밌네.
이거 무슨 상황이야 크크누가 유튜버 크크.
만약에 누가 안 좋은 소리 댓글을 했어. 그러면 그거 보고도 답변을 해줘요?
답변해도 돼요?
<laughs> 뭐라고 하려고?
좋은 말은 안 나올 텐데 답변해야 되나?
아, 오케이 오케이. 어느 정도 수위 조절만 하면은 하게끔 해줌.
아우.
아, 근데 성격이 진짜 좋으시네.
아, 저 또 이제 유튜브 각 잡아주려고 노력하는 거죠 지금.
아, 대단하지 대단하지. 지금 여러분들 지금 새벽 2시에 새벽 2시 새벽 2시에 이 텐션으로 나오는 거야.
난 백수니까.
왜? 백수면 어때?
양양님 성격 좋으셔요. 태빈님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사람 좋아 보이세요. 히히. 이민화님 감사합니다.
미쳤나봐. <laughs> 딴 거는 다 안 읽고. 아니 어디 봐서 MBTI가 I냐고.
진짜 아이 맞는데.
집 밖을 나가는 걸 안 좋아해요?
네, 집에만 있어요.
밖에 나가고 사람 만나고 하는 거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술은?
술은 좋아해요.
<laughs> 여기서 짚고 넘어가자.
<laughs>
자, 주량이 얼마 정도 되시죠?
아, 주량 저 반병.
아니, 정수기 반통이라고 하지 말고.
원래 주량이라는 게 마시고 멀쩡한 기준 얘기하는 거 아닌가요?
아니지. 거의 내가 기억이 나는 정도까지. 내가 먹었을 때 약간 좀 견딜만해. 이 정도면 괜찮다 하는 정도.
그냥 제일 많이 먹어본 거 얘기할까요? 군인인 친구, 특전사인 친구랑 좀 어릴 때예요. 특전사인 친구랑 다이다이 뜨자 해가지고 둘이서 8병 먹고 그렇게 먹고 이제 그 강아지 배변판에 집에 와서 토하고 엄마한테 등짝 맞고.
<laughs> 아, 와! <laughs> 약간 성격이 시원시원하네.
저요? 그런 말 많이 들어요.
아니, 조신하다는 분이 다이다이라고 <laughs> 얘기하냐고.
아, 아니에요.
<laughs>
저 조신해요. 네, 그런 말 못 들어봤어요. 처음 들어요. <laughs>
거짓말하지 마. 채팅창에 올라오고 있는데? 어느 부분에서 조신한 거지?
저요? 생긴 거? <laughs>
빨리 와, 이쪽으로. 그쪽 아니다.
응.
<laughs> 뭐야?
응, 가는 중.
이쪽으로 가면 안 돼? 그쪽으로 가면 안 돼? 여기도 있어요. 여기 사이에.
오, 미안. 채팅 보느라 못 봤어. 아, 보여요.
<laughs>
쏘면 안 돼?
하나 기절이야. 보이면 쏴도 돼요? 보이면 쏴줘?
오.
하나 기절? 여기 안에 하나?
옙.
안에 있어. 안에 조심. 뭐야?
아! 수류탄 던지다가.
아이고, 나도 죽었다. 까비. 아깝다. 8등.
아, 미안해요.
아니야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내가 그거 한 명 더 했었었는데 저 사람 나온지도 몰랐네.
엄마가 자다 깨서 제가 너무 시끄러웠나 봐요.
<laughs> 엄크 떴어?
어, 엄크 떴어, 방금. 빠이, 빠이빠이.
그러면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 <laughs> 엄크 떴대. <laughs>